2025년 9월 77년 뱀띠 여러분께는 오랜 기다림 끝에 마음의 근심이 크게 줄어드는 기쁨이 찾아옵니다. 오랜만에 가족이나 친구와 한바탕 웃게 되는 시간이 자연스럽게 열릴 수 있는 흐름이군요. 요즘 어깨가 무거워 깊은 한숨이 자주 나오셨더라도 이달에는 풀릴 실마리가 분명 보일 겁니다. 나만 왜 이럴까? 답답해 하셨던 분들도 영상 끝까지 함께 하시면 밝아지는 계기와 실질적인 작은 행동들을 아주 알기 쉽게 알려드릴 테니 희망의 마음으로 기대하셔도 좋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복의 씨앗이라 여기시고 여러분만의 특별한 일상이나 고민을 댓글로 나눠주시면 제가 따뜻하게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먼저 77년생 뱀띠의 이번 달 전체적인 운의 흐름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이번 9월은 서늘한 가을바람이 고요히 불어오는 시기로 달 밝은 밤의 고요함처럼 마음이 차분해지고 주변의 변화도 부드럽게 다가오는 때입니다. 뱀띠는 원래 조용한 지혜와 신중함을 가진 성향인데 이번 달에는 그 섬세함과 직관이 더욱 빛을 발하게 됩니다. 특히 자연의 질서와 흐름을 잘 타는 달이기 때문에 바깥보다 내면의 세계가 더 넓어지고 생각이 깊어지는 시기로 볼 수 있습니다. 이 달을 더 깊이 살펴보면 9월은 뱀띠에게 부드러운 쇠의 기운이 세상을 감싸는 흐름입니다. 자연이 익어가듯 뱀띠분들의 경험과 지혜가 삶에 녹아드는 시점이지요. 명리학적으로 보면 뱀띠는 늘 재빠르고 조용한 에너지를 갖지만 이번 달은 그런 에너지 위에 더 부드럽고 협동적인 기운이 흐릅니다. 불교적으로 바라보면 이 시기는 무언가를 억지로 바꾸려 하기보다는 흐르는 대로 따라가며 자기 내면의 평화를 지키는 것이 큰 복으로 연결됩니다. 모든 존재가 서로 도우며 사는 영이라는 가르침처럼 사람들과의 조화가 복을 키우는 달입니다. 이번 달에 특히 좋은 점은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묵묵히 쌓아온 믿음이 자연스럽게 표현되는 시간이라는 것입니다. 뱀띠는 원래 조용히 자신의 길을 가는 타입이지만 이번에는 주변에서 먼저 다가와 돕고 싶어하는 손길이 많아집니다. 누군가의 고민을 들어주거나 작은 도움을 주었을 때 그 진심이 전해져 뜻밖의 고마움과 칭찬을 받게 되는 흐름이 강합니다. 이런 따뜻한 관심과 연결이 소소한 행복으로 쌓입니다. 이 달의 가장 중요한 실천은 크고 어려운 일을 하려고 애쓰는 것보다 지금 할 수 있는 작은 일 하나에 온 마음을 다하는 것입니다. 불교에서 마음을 잘 다스리는 것이 모든 복의 근원이라 하듯이 생각을 단순하게 하고 욕심내지 말고 현재에 충실하면 뜻밖의 기쁜 일이 이어집니다. 주변에 미소를 건네고 감사와 응원의 말을 전하는 것 역시 큰 덕이 됩니다. 조용히 남을 돕거나 가족과 따뜻한 시간을 보내는 것도 반드시 해야 할 일 중 하나입니다. 이번 달 뱀띠분들에게는 기쁜 소식이나 좋은 결과가 찾아오는 흐름도 강하게 들어와 있습니다. 그동안 애써온 일이 마침내 좋은 소식으로 돌아오거나 뜻밖의 칭찬 혹은 든든한 지원자가 등장하는 시기가 됩니다. 마음을 비우고 노력해온 것들이 자연스럽게 인정받고 작은 성공이 동그란 복이 되어 돌아오는 모습입니다. 특히 놓치면 아쉬운 대박 신호는 평소 별로 신경 쓰지 않았던 오래된 지인이나 지나다 말 한 번 건넨 사람과의 인연에서 찾아옵니다. 예전 인연이 새로운 기회가 돼서 도움이나 좋은 소식을 전해주는 흐름입니다.
그만큼 인연 자체가 복의 씨앗이 되는 때라 사람에 대한 관심과 열린 마음이 더욱 중요합니다. 마지막으로 조심해야 할 점도 너무 걱정할 필요 없이 긍정적으로 바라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마음이 불필요하게 복잡해지거나 아직 오지 않은 일을 미리 걱정하다 보면 한참 좋은 기운을 놓치기 쉽습니다. 이번 달은 불안과 걱정보다는 지금 내 앞에 한 걸음에 집중하면 오히려 모든 걱정이 사라지고 밝은 길이 열리는 시기입니다. 어차피 모든 것이 흘러가고 바람도 자연스럽게 불다가 잠잠해지듯 마음을 편하게 비우는 연습이 가장 좋은 실천이 됩니다. 다음으로 77년생 뱀띠의 9월 재물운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9월은 바람이 선선해지고 하늘도 더 높아지는 계절입니다. 올해를 지배하는 기운과 9월에 흐르는 기운이 서로 만나면 뱀띠들에게 색다른 변화와 기회를 가져오는 달이 열립니다. 이번 9월에는 원래 뱀띠가 가진 부드러움과 지혜로움이 더욱 세상에 드러나는 흐름이 강해집니다. 올해 전체적으로 땅의 힘이 살아있고 9월은 금빛 기운이 더해지기 때문에 재물에 관한 좋은 소식도 쉽게 들어올 수 있는 시간입니다. 이 두 기운이 만나면 평소보다 돈의 흐름이 자연스럽고 큰 어려움 없이 흘러가는 모습이 보입니다. 한편 77년생 뱀띠는 원래 조용히 자기 할 일을 꾸준하게 이어갈 줄 아는 성향입니다. 이번 달에는 자신의 경험과 배움이 재물로 잘 연결되는 흐름이 나타납니다. 무리하게 모험을 하기보다는 천천히 한 걸음씩 쌓아온 것이 열매를 맺는 구조가 만들어지지요. 뱀띠가 지닌 신중함이 이번 9월에는 더욱 빛나게 됩니다. 그래서 큰 손해나 뜻밖의 지출보다는 작지만 알찬 재물운이 조금씩 쌓여가는 모습이 강하게 보입니다. 이번 달 뱀띠에게 가장 좋은 점은 그동안 준비하고 꾸준히 해온 일에서 좋은 보답을 받게 된다는 점입니다. 작은 노력이 모여 큰 복을 이루는 때라 겉으로는 큰 변화가 없어 보일 수 있지만 마음속 깊은 곳에서는 흐뭇함과 만족감이 차오릅니다. 또 주변에서 뱀띠의 꾸준함과 성실함을 알아주고 이런 신뢰가 금전적인 기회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이번 9월에 반드시 해야 할 것은 쓸데없는 걱정은 줄이고 본인이 평소에 하던 방법대로 일을 차근차근 이어가는 것입니다. 특별히 새로운 투자를 벌이거나 낯선 일에 뛰어드는 것보다는 이미 손에 쥐고 있는 일, 자신이 자신 있는 분야에 집중하면 그 결과가 곧 재물로 돌아오는 시기입니다. 또한 조용히 자신을 돌아보면서 마음의 중심을 잡는 일도 중요합니다. 자신에 대한 확신이 생기면 주변에서 오는 기회도 분별이 잘 되고 쓸데없는 손해를 막을 수 있습니다. 이번 달 뱀띠에게 나타날 좋은 일은 예상하지 못한 도움이나 뜻밖의 선물이 들어올 가능성이 높다는 점입니다. 가까운 가족이나 오래된 친구 사이에서 소중한 인연으로 인해 작은 돈이나 선물이 오갈 수 있습니다. 이 흐름은 나누는 덕, 베푸는 마음이 곧 복이 되는 불교의 수행과도 연결이 됩니다. 적극적으로 주변에 따뜻한 말을 건네고 베푸는 마음을 가지면 더 큰 복이 덧붙게 되지요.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는 평소와 다른 소식이나 오랜만에 연락 오는 인연입니다. 이 시기에 사람을 통해서 재물의 기운이 들어오기 때문에 갑자기 누군가가 연락을 해온다거나 오래전 지인과의 만남이 생기면 그 안에서 뜻밖의 정보를 접하거나 돈에 관련된 좋은 기회를 얻게 됩니다. 그 신호를 지나치지 않고 열린 마음으로 반응하면 귀한 재물이 내 손에 들어올 수 있습니다. 조심해야 할 점이라면 남의 말에 너무 흔들리거나 섣불리 마음이 급해지는 것입니다. 누군가 겉으로 화려하거나 달콤한 제안을 하더라도 뱀띠의 지혜와 신중함을 믿고 한 번 더 생각한다면 오히려 더 큰 복이 되어 돌아올 것입니다. 이번 9월은 작고 꾸준한 실천이 모여 조용히 큰 결과를 맺는 달이 됩니다. 마음을 편안하게 가꾸고 주변과의 따뜻한 인연을 소중히 여긴다면 재물과 더불어 감사의 복이 가득 차오르는 달로 남게 될 것입니다. 이제 77년생 뱀띠의 9월 당첨운에 대해 해석해 보겠습니다. 9월의 흐름은 가을의 결실이 무르익는 시점으로 접어드는 시기입니다. 이 달은 땅의 기운과 금속의 기운이 자연스럽게 드러나며 서로 다른 요소가 만나는 교차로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여기에 올해의 전체적인 흐름이 부드러운 바람과 따뜻한 햇볕으로 이어지다 보니 올해 내내 내 마음에 품고 있던 작은 바람들이 조금씩 싹을 틔우는 느낌이 강해집니다. 뱀띠는 원래 조용하고 차분하면서도 안 보이는 곳에서 노력하는 힘이 큰 띠입니다. 이번 9월에는 그동안 쌓아온 인내와 지혜가 자연스럽게 빛을 발하며 여유와 자신감이 마음속 깊은 곳에서 샘솟듯 올라오게 되는 시기입니다. 특히 올해와 9월의 흐름이 만나면 마음속 고민들이 한꺼번에 풀리는 듯한 순간이 자주 생기게 됩니다. 이달 뱀띠에게 좋은 점은 오랜 기다림 끝에 뜻밖의 기쁨을 얻게 된다는 부분입니다. 예를 들어 그동안 미뤄왔던 일이 갑자기 좋은 소식으로 찾아오거나 소소한 행운이 연이어 나타납니다. 주변에서 도움의 손길이 자연스럽게 이어지고 내 마음속 작은 바람도 현실이 되는 순간이 많아집니다. 이 모든 것은 뱀띠가 평소에 남몰래 쌓아온 성실함과 한결같은 태도 덕분입니다. 지금 이 시기 반드시 해야 할 것은 그동안 마음에만 두었던 일이나 미뤘던 계획 또는 누군가에게 전하지 못한 진심을 용기 내어 한번 실천해 보는 것입니다. 지금은 작은 움직임 하나가 큰 결실로 이어지는 때이므로 주저하지 말고 행동하는 것이 모든 운을 열어주는 열쇠가 됩니다. 걱정은 접어두고 내 마음이 가는 곳으로 한 걸음 내딛는 것이 그 무엇보다 소중합니다. 이번 달 뱀띠에게 일어날 좋은 일은 사람과의 인연, 금전, 혹은 새로운 아이디어에서 뜻밖의 희망이 싹튼다는 점입니다. 작은 만남 하나가 오랜 인연으로 이어지거나 조그마한 아이디어가 현실로 나타나 생활에 긍정적인 영향을 줍니다. 주변에서 나를 알아주고 내 노력이 결실을 맺는 경험이 연달아 찾아오니 내 마음을 활짝 열고 받아들일 준비만 되어 있다면 원하는 만큼의 기쁨이 찾아올 것입니다. 9월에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는 평소와 달라진 일상 속의 사소한 변화입니다. 예를 들어 오랜만에 지인에게 연락이 온다거나 우연히 새로운 모임이나 초대를 받는 등 작은 움직임이 시작점이 됩니다. 그럴 때 망설이지 말고 한번 받아들이거나 참여해보는 것이 내게 큰 기운을 불러오는 지름길이 됩니다. 이처럼 우연한 기회가 내 인생을 바꾸는 터닝포인트가 되기 쉽기 때문에 마음 문을 닫지 마시고 작은 신호도 소중하게 받아들이면 좋겠습니다. 만약 조심해야 할 일이 있다면 욕심과 비교하는 마음에 휩쓸리지 않는 것입니다. 내 능력이나 결과가 당장 눈에 띄지 않더라도 지금은 모든 것이 싹트는 과정이라 여기고 내 속도에 맞춰 천천히 한 걸음씩 내딛는 것이 중요합니다.
무리하지 않고 내 마음을 따르는 것, 그리고 조급함보다는 기다림의 미덕을 실천하는 것, 이것이 오히려 더 큰 기쁨으로 이어집니다. 마음을 편안히 가지고 나답게 살아가는 것이 이번 달 최고의 비결입니다. 이제부터는 77년생 뱀띠의 이번 달 재물운을 높여주는 색상이 무엇인지 전해드리겠습니다. 9월은 여름의 뜨거운 숨결이 서서히 누그러지고 가을이 문을 두드리는 시기입니다. 모든 것이 차분히 자리를 잡아가며 자연이 변화하는 흐름이 느껴지는 때이지요. 이 시기의 뱀띠는 마치 나무잎이 서서히 단풍 들기 시작하듯 내면의 안정과 새로운 도약을 준비하게 됩니다. 77년생 뱀띠분들에게 이 9월에 특히 좋은 색은 상쾌한 하늘빛을 닮은 연한 파랑색과 가을 볕 속에 반짝이는 연노랑색입니다. 연한 파랑은 마음을 가라앉히고 생각을 맑게 비춰주는 힘이 있습니다. 이 색을 가까이 하면 불필요한 걱정이나 번거로운 마음이 자연스럽게 가라앉으며 평상시보다 더 또렷하게 상황을 바라보게 됩니다. 가을이 깊어질수록 마음에서 생기는 근심도 서서히 사라지고 새로운 아이디어나 계획이 떠오르기 쉬운 흐름을 만들어줍니다. 연노랑색은 부드럽고 포근한 기운을 품고 있습니다. 연노랑을 곁에 두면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가 한층 더 따뜻해지고 크고 작은 도움이나 좋은 소식이 자주 들리게 됩니다. 따뜻한 빛을 맞는 느낌으로 스스로를 다독이고 작은 기쁨을 누리는 일에도 감사하는 마음이 커집니다. 이러한 기운이 쌓이면 자연스레 재물운도 함께 열려 조용히 들어오던 새로운 기회가 눈에 보이기 시작합니다. 올해의 기운이 나무와 불의 에너지로 이루어져 있다면 9월은 쇠의 기운이 합쳐지는 시기입니다. 이처럼 여러 에너지가 만나 완급을 이룰 때에는 균형을 찾는 것이 가장 큰 기쁨이자 복의 시작이 됩니다. 햇살 좋은 날 산책을 하거나 밝은 곳에서 새로운 취미를 시작해보는 것도 좋은 변화를 불러올 수 있습니다. 뱀띠의 원래 기운은 조용히 자기 길을 가는 고요함이지만 이 가을에는 작은 용기를 내면 주변에서 그 노력을 금세 알아보고 도움을 받게 되는 흐름입니다. 평소보다 대화에 조금 더 귀 기울이고 누군가에게 작은 배려를 베푼다면 그 마음이 곧 물질적인 복으로 돌아오는 복된 시기로 이어집니다. 경제적인 부분에서도 예상치 못한 기회가 찾아올 가능성이 높아지고 그 과정에서 마음을 여유롭게 지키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서두르지 않고 차분히 주변 상황을 살피며 본인이 진심으로 원하고 좋아하는 일에 조금 더 마음을 쏟다 보면 언젠가 노력한 만큼의 보답이 찾아오고 만족감이 커집니다. 이 달에는 마음을 넉넉히 먹고 하루하루를 소중하게 보내는 것만으로도 좋은 인연과 기회, 그리고 건강한 재물운이 자연스럽게 찾아듭니다. 작은 금빛 액세서리나 하늘색 스카프 또는 곁에서 자주 볼 수 있는 연한 파랑과 노랑빛 소품을 활용하시면 더 밝고 가벼운 기운으로 일상을 채우게 됩니다. 이처럼 자연과 조화를 이루는 힘은 결국 모든 흐름을 바꿔 복을 스스로 불러오는 근본이 됩니다. 9월의 뱀띠에게는 자신의 마음을 다독이고 밝은 색의 기운을 가까이 하는 것만으로도 스스로 복을 짓는 가장 좋은 방법이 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77년생 뱀띠의 9월 돈복을 상승시키는 풍수용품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시기 뱀띠분들은 우선 맑은 유리잔에 깨끗한 물을 채워 서쪽 창가에 두는 것이 좋습니다. 맑은 물은 우리 마음속 욕심과 번뇌를 깨끗이 씻어주고 새로운 재물이 들어오는 길을 열어주는 역할을 합니다. 두 번째로는 뱀이 서 있는 작은 돌 조각이나 녹색 식물을 집안 동쪽에 두는 것이 재물을 머물게 하는 비결이 됩니다. 돌과 식물은 땅의 안정감, 성장의 힘을 담고 있어 이달 뱀띠에게 부족할 수 있는 든든함과 변화의 복을 불러들입니다. 마지막으로 적갈색 실로 묶인 동전을 지갑이나 사무실 책상 위에 올려두는 것도 추천해드립니다. 뱀띠에게 적갈색은 따뜻함과 근면의 기운을 담아주는데, 이는 매사에 진득하게 집중할 수 있게 만들고 소중한 기회가 꾸준함 속에서 열매를 맺게 이끌어줍니다. 올해는 나무와 바람이 서로 기대고 도우며 흙이 그 힘을 북돋워주는 흐름입니다. 9월에는 쇠의 냄새, 그리고 결실의 바람이 강하게 깔리는데 뱀띠에게 이 구조는 변화와 반복의 흐름 속에서 새로운 기회를 잡고 그 안에서 작지만 소중한 실속을 다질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 뱀띠는 원래 지혜롭고 조용히 모든 것을 관찰하는 힘이 있으니 이번 9월에는 작은 것에도 소홀하지 않고 남들이 지나친 사소함까지 지키는 성실함을 발휘하면 생각지 못한 복이 들어오는 모습입니다. 특히 이번 달에는 사람과의 소통에서 즐거움을 느끼고 오래된 인연이 다시 맞닿으며 도움을 주고받는 흐름이 활발해집니다. 주변에서 작은 부탁이나 일상적인 대화라도 성심껏 응답하면 그것이 씨앗이 되어 뜻밖의 금전운, 새로운 일거리와 연결됩니다. 혹시 아쉬움이나 걱정거리가 있더라도 모든 일은 변하고 순환한다는 부처님 말씀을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어려움이 있다면 그것도 곧 물러가고 자잘한 걱정은 날개 달린 새처럼 훌쩍 날아가 버릴 것입니다. 마음을 여유롭게 하고 스스로의 노력을 믿으며 하루하루를 정성스레 살아간다면 9월 뱀띠는 분명히 자신만의 작지만 튼튼한 금전적 기반을 만들 수 있습니다. 이달의 기운은 뱀띠에게 변화와 준비, 새로운 기회의 단비를 내려주는 때입니다. 주변의 조용한 친절과 나눔을 소중히 여기고 작은 일상을 정성스럽게 돌보면 그때마다 마음이 편안해지고 은은한 복이 자연스럽게